클린감이 진짜 좋네요. 짠짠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어머 이게 뭐야? 어 근데 이거 바르기 너무 불편하다. 때 얼마만큼 나왔어요? <laughs> 약간 때밀이 느낌, 어, 약간 그런 느낌 있어요. 때수건 느낌. 클리오의 빅 오로라 광채 쿠션 삼 호 리넨 색상. 어머 여기 안에 내 얼굴이 다 들어가는 거야 뭐야? 이런 느낌! 근데 여러분 크기가 진짜 큰데요? 제 얼굴이 한눈에 보이고 이게 거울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머 이렇게 쿠션 발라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 뭔지 아, 어머 안에도 거울 있구나? 퍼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근데 이게 손을 딱 놓잖아요. 근데 위로 나오는 공간이 없네. 어머 진짜 크다. 한번 찍으면은 청 이렇게 끝날 것 같은 이런 느낌. 오랜만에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시원하시다! 그러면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완전 대왕만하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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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Follow me! 여러분 이쪽부터 바를게요. 이런 게 없이 그냥 두 번 탕탕 하면 끝날 것 같은데요? 콩. 클린감이 진짜 좋네요. 이렇게 올려볼게요. 외곽부터 짜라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쫀쫀하네. 제가 생각한 질감은 아니에요. 저는 사실 광채 쿠션이라 그래서 미샤의 글로우 쿠션을 생각을 했는데 오, 얘 퍼프가 굉장히 쫀쫀, 약간 쫀쫀을 넘어서 쫀쫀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그닥 선호하는 느낌은 아니지만 열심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화사하게 올라가는 느낌인 것 같아요. 커버력은 클리오답게 역시나 커버력은 좋고, 근데 막 극강 느낌으로 정말 어 두께감 어느 정도 되는 거야, 두께감 무서워 하는 느낌으로 올라가진 않고, 그래도 클리오 치고는 굉장히 투명하게 얇게 얇게 올라가는 느낌은 있는데 두껍긴 하네요. 광채 느낌이 있어서 촉촉한 느낌이 있어서 내가 지금 속을 뻔했잖아. 어 근데 쿨링감이 장난 아니긴 하다. 코 발라주세요. 네, 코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 대왕 쿠션, 음, 물론 취지야 알겠어. 어, 취지야 알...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여러분 이렇게 이런 느낌. 어 얘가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렵네요. 맞아요. 꼼꼼하게 바르긴 힘들 듯. 굉장히 힘들 듯. 뭔 느낌인지 아시죠? 얘는 그냥 이렇게 대왕만하게 밀어가지고 한번 쫙쫙 발라주는 느낌으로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얘 한 번에 그냥 펴바르긴 괜찮다 이렇게, 그쵸? 밀어서 바르기에는 나쁘진 않네요. 시간이 없을 때 퀵 메이크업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이런 걸로 퀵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은 섬세하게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피부가 좀 더 두꺼워지지 않을까요? 왜냐면 이렇게 하다가 또 여기 건드리려가 하면은 어 근데 이거 바르기 너무 불편하다. 이거 봐. 이게 섬세하게 막 접히고 이러진 않아서 이렇게 안쪽을 발라줄 때 굉장히 힘드네요 지금. 뭔가 여기를 바르면은 저기가 두껍게 올라가고 내가 원하지 않는 곳까지 두껍게 같이 올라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어 이런 느낌. 쿠션 크기 보여주세요. 퍼프 두꺼워요. 두껍지는 않아요. 기공감이 막 느껴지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오히려 얇은 단면을 갖고 있는 퍼프 제품입니다. 때 얼마만큼 나왔어요? <laughs> 약간 때밀이 느낌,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때수건 느낌. 근데 확실히 촉촉하다 보니까 화사한 느낌이 있네요. 근데 밝다 색상이. 손바닥 크기인가요? 약간 요 정도 차이? 제가 다른 퍼프랑 한번 비교를 해드릴까요? 바로 옆에 인가 쿠션이 있는데 얘랑 비교를 해드리면 요 정도 차이. 완전 많이 차이 나긴 하죠. 퍼프도 비교해보면 요 정도 느낌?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클리오답게 정말 와 진짜 잘 가, 와 컨실, 아 대박, 와 커버력 대박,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제가 그동안 사용해봤던 클리오 쿠션 중에서는 그나마 저의 취향과 좀 비슷한? 두껍게 올라가나요? 딱 적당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정리를 해드리자면 기존에 여러분들이 사용했던 그런 클리오 쿠션의 질감은 아니다. 훨씬 더 가볍고요. 커버력은 살짝 더 떨어지고요. 오히려 촉촉하게 윤기가 나게 짭짭 밀착되는 느낌으로 올라가는 쿠션이에요. 그래서 요즘 흔히 나오는 겨울 쿠션의 텍스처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굳이 제가 평가를 하자면 상중하 중에서 중중상 정도? 다가오세요. Follow me. 짜라란! 그럼 바로 이어서 묻어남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노래죠? 어, 너무 끈적한데? 이렇게 묻어나왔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끈적끈적하고 짭짭하는 텍스처다 보니까 묻어나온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가까이에서 어떻게 묻어나왔는지 곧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세요. Follow me! 이렇게 완벽하게 찍힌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더 가까이 오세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찍혔습니다. 애초에 커버력 자체도 약한데 찍혀나가는 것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밀착력이 좋다고 표현을 했는데 그게 쿠션 퍼프의 질감 때문에 밀착력이 좋은 것처럼 느껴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두드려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남는 것 같아요. 이게 광채 쿠션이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는데 광채가 나는 느낌은 아니고요. 실제로 보면 오히려 유광이 좀 더 많이 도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촉촉한 느낌은 확실히 없고 쫀쫀한 느낌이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피부톤도 보이시겠지만 제가 처음에 표현을 할 때 어, 이 쿠션은 약간 샤라라 샤랄라하게 화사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창백하게 보이죠? 상아빛이 보이고 조금은 잿빛이 돌아서 시간이 지나면서 darkening도 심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는 해요. 피부 표현이 딱 이뻐 보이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나는 이 대왕 쿠션이 이 기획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신다면 음... 물론 케이스가 굉장히 이쁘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영자님 쿠션 있죠? 제가 리뷰한 바로 그 대왕 쿠션, 그 쿠션이 상대적으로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클리오 미안해요. 오늘은 아쉽게도 커버력이라든지 색상 톤이라든지 제가 원하는 느낌이 아니어서 정말로 미안해요. 지속력 테스트는 없을 것 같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쿠션 그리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Christmas cheer. Feels so good. So good. Yeah. To be back with my family. So much love in the room. It's been way too long. Under the mistletoe, let the love flow.